그리고 얘는 어깨가 좁잖아. 어좁이네. 어? 저는 어깨가 좁지 않습니다. 넓어요. 아니, 아니 너 어깨 좁아 보이는데 막 이럴 수도 있는데, 사실은 내가 컨텐츠 때문에 좁은 척 하고 있었어. 안녕하세요. 열 번째 남자입니다. 지금 손정민 사건을 다루고 있고요. 아니 지금 블로그 리뷰를 하려고 했는데, 아니 열 번째 남자가 아니 중대 댄스 동아리 뭐 디온인가 뭐 그런 거래. 그래서 그날 한강에 갔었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친구를 옹호하는 입장이라는 겁니다. 아니, 아 우선 첫 번째로 난 그게 궁금해. 막 그 사람들이 그러잖아. 농구부든 무슨 뭐 댄스 동아리든 한강에 갔었던 애들이 있나봐. 있다고 쳐요. 근데 그게 손정민 사건이랑 무슨 상관이야? 아니 이 사람, 어, 아니 얘가 <laughs> 나래. 어, 열 번째 남자랍니다. 잠깐만, 이게 닮았는데? 어, 지금 이 사진이랑 닮았어. 이거랑. 그리고 누가 글을 썼어요. 일루미나티 신고식이 눈, 눈탱이 밤탱이 되는 거라더니 얘 눈이 왜 이래? 이러더라고. 아니, 그러니까 아 이게 눈이 비슷한 것 같아요. 영상이 좀 지랄 같으니까 닮은 것 같은데? 그래서 누가 유튜브에다가 이렇게 영상도 만들었어요. 디씨에서 어? 막 인기글, 인기글, 막 개념글 이런 것도 간 거야. 그래서 뭐 우습긴 하지만 어, 저는 이 사람이 아닙니다. 아니, 뭐 맞다고 쳐, 맞다고 쳐 그냥. 맞다고 쳐도 어? 뭐 손정민 사건이랑 관련이 없겠지. 어, 없어요. 뭐 쓸데기 없는 짓거리를 하고 있어. 아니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나오는 사람들 있잖아. 인스타 다 트는 거야. 인스타 가서 막 디엠 같은 거 걸어. 그래가지고 야 너 한강 갔었지? 막 이러면서 지랄해. 그러면은 아, 어떡해, 말이 안 통하는데. 그러면은 다 차단을 해버려요. 막 비공개로 돌리고 이런다고. 그러면은 막 그래. 야, 이 새끼 맞는 것 같다. 비공개 돌리더라. 이러면서 또 막 망상에 빠집니다. 아니 그러지 마. 그런 거 다 불법 아니야? 아니 오늘 뉴스가 나왔습니다. 손정민 친구 내일 악플러 약 이백칠십 명 고소, 명예훼손 모욕 이러잖아. 아 그러니까 아니 고소당하고 싶은 거야? 아니 근데 이 변호사는 왜 이백칠십 명밖에 고소를 안 해? 적어도 천 명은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얘들이 너무 착해. 친구 측이 너무 착해서 어, 고소를 대충 안 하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나쁜 놈들 말고는 넘어가는데 이러면 안 돼. 이렇게 이거 인스타 가서 막 테러하고 이런 애들 있잖아. 얘들 다 잡아 쳐놔야 돼. 어? 재밌어? 아, 이제는 뭐, 뭐 정민이가 불쌍해 이게 아니라 야 재밌다 재밌다 이렇게 좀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손정민 무슨 놀이 같은 걸 하는 느낌입니다. 아 우선은 아니니까, 어, 아닌 이유가 있어요. 아, 봐봐. 이 사진 보면 이 사람이 댄스 동아리잖아. 음. 저는 인싸가 아니에요. 어, 댄스 같은 거는 못합니다. 막 랩하고 이런 건 잘해. 어. 소년 점프, 소년 점프 가자 이런 건 잘해. 근데 랩은 이제 혼자 하는 거고 댄스는 같이 하는 거잖아. 어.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사람은 귀걸이를 했잖아요. 저는 귀를 뚫은 적이 없습니다. 세 번째로 얘는 하관이 길잖아. 제가 하관이 이렇게 길지 않잖아. 왜 그러는 거야? 그리고 얘는 어깨가 좁잖아. 어좁이네. 어? 저는 어깨가 좁지 않습니다. 넓어요. 아니, 아니 너 어깨 좁아 보이는데 막 이럴 수도 있는데, 사실은 내가 컨텐츠 때문에 이렇게 좁힌, 좁은 척 하고 있었어. 그런 게 있어 이게. 빰빰 빠바바밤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바밤 빰빰 빠바 이런 게 있어. 근데 안 됩니다. 사실 아, 어깨는 좁은 걸로 할게요. 아, 하여튼 아니야 이런 거 막 해서 뭐 할 거야. 내 채널에 와서 막 댓글로 다는 거야. 뭐 유 뭐뭐 아니냐 막 이러면서 달아. 너 그거 맞지? 이러면서 누구 맞지? 막 이렇게 이름을 달아요. 어, 근데 실명을 거론하면은 전 댓글에서 지웁니다. 어, 내가 그 유땡땡이라서 <laughs> 지우는 게 아니야. 어, 그냥 실명을 거론하면 어, 좀 그렇잖아. 어, 엄한 피해자가 나오는 거는 싫어하기 때문에 그냥 지운 겁니다. 우선은 뭐 답변은 됐다고 생각해요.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블로그 리뷰를 하고 있어요. 아, 칠월 이십팔일에 사기라는 블로그를 썼습니다. 아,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되게 중요해요. 아니, 이게 제목이 사기인데 사기 옆에 이 지금 소년 얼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이 사기꾼인 척 이렇게 있어. 아니, 그러니까 사기 옆에 얼굴이 있으니까 어, 뭐 사기친 것 같잖아. 그래서 이 배치가 좋네요. 내가 배치한 게 아니야. 자기가 배치한 거야. 사기 옆에 지 얼굴을 이렇게 배치를 한 거라고. 어, 어울립니다. 사기 이렇게 해놓으니까. 아, 그알가 언론중재위원회 진행사항을 알려드리겠대. 아, 지금 뭐 하고 있냐면요. 그알이 이제 편파방송을 했다. 어, 언론중재위원회라는 이런 좀 중립적인 기관이 있나 봐요. 거기다가 뭐 제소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뭐 피디랑 사내 변호사가 뭐 온다고 했다가 뭐 연기했다가 이렇게 시간을 좀 끄는 거, 끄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밑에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하네요. 어, 정민이 부검감정서까지 갖다 줘서 만든 방송. 어? 그 광고로 번 돈인데, 어, 그 돈으로 제게 대항해서 쓰려고 한다고 생각하니까 황당하네요 합니다. 어, 중요한 얘기입니다. 어, 부검감정서까지 갖다 줘서 만든 방송이라고 하잖아. 어, 사실 최근에 그 부검감정서 얘기가 잠깐 나왔었습니다. 어, 근데 이 부검감정서를 그 원본을 가지고 있는 것 같네요. 그러면은 그런 부검 관련해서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 뭐 뒤통수 항체라든지 막 그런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소년은 알겠네. 어, 알잖아. 그러면 좀 답변을 해. 자꾸 숨기고 있지 말고. 어? 아니, 의혹이 생기면 네가 해명을 할 수 있는 건 네가 해명을 하라고. 그건 아니라고. 어, 아닌 건 아니라고 해명을 하세요, 제발. 어? 그러니까 자꾸 의혹이 생기는 거 아니야. 맨날 네가 숨기고 있으니까 지금 이 지경이 된 거야. 초반에는 신났지. 어, 친구가 의심받을 때는. 야, 지금 어떻게 됐어? 네가 지금 아무 말 안 하고 있으니까 야, 친구는 잘못 없대 이제. 어, 다른 뭐 열두 명의 무슨 뭐 중앙대 사람들이 잘못했다 이런 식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볼게요. 아, 이게 에스비에스 피디가 오월 십오일 첫 집회에 이거 왔었어요. 제가 그때 실시간으로 영상을 찍은 게 있습니다.
그때 이 장면을 그대로 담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내가 이렇게 찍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쪽에서 막 웅성웅성 하는 거야. 한 명을 어, 막 지랄했어. 아줌마들이 막 모여가지고 린치로 막 이렇게 좁히려고 했어요. 그게 이 사람이었어. 제 영상에 남아 있습니다. 근데 다 찍지는 못했어요. 그때 이 얘기를 했대. 이 피디였어요. 에스비에스 피디였는데 어, 부검 결과는 익사로 나왔고 실족사로 추정된다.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준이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이상하다는 거야. 왜냐면은 경찰이 이제 결론을 내린 게 이때가 아니었다는 얘기야. 어, 그러니까 익사라는 결과는 나왔지만 어? 실족사라는 얘기는 안 나왔어요. 근데 에스비에스 피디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하면 되냐 이 얘기입니다. 어, 경찰도, 경찰조차 결론을 내린 것이 없는데 도대체 이 프로가 뭔데 이렇게 함부로 추정을 해도 되는 걸까요? 이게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왜 이 피디는 그때 실족사라는 얘기를 했을까? 이 얘기거든요. 사실 어, 간단합니다. 어, 저도 제가 오월 육일에 처음으로 실족사 얘기를 했어요. 어, 실족사 얘기를 한 이유는 뭐냐면요, 어, 익사가 나올 걸 추리를 했기 때문입니다. 어, 익사가 나오면 그냥 실족사예요. 야, 지금은 막 그러잖아. 이상하잖아. 근데 그때는 그게 아니었어. 익사가 나올, 익사가 나올 거라고 생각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왜? 아, 친구가 죽였으면 익사가 안 나오지. 그때는 그게 상식이었다고. 근데 지금 와서 아니 익사라도 이러 이러 이렇게 이렇게 죽이면 되잖아. 그냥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익사가 나오면 실족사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래서 저런 얘기를 했겠죠. 이걸 알았으면 당연히 협조를 안 했겠지만 담당 피디를 믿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 프로의 결과에 따라서 협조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었다 이 얘기잖아. 그러니까 친구를 범인으로 몰지 않았기 때문에 협조를 안 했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건 어. 아들을 잃은 우리 부부를 이렇게 농락하고 지금까지 괴로움을 주고 있는 이 방송만큼은, 아, 여기서 이 얘기를 하네요. 광고주들께서 광고 거부 운동을 해달래. 이거는 어, 뭐, 뭐 완전 맛이 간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 뉴스 기사에도 많이 나왔어요. 아니 에스비에스 광고를 주는 그런 기업들한테 광고 거부 운동을 해달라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 자기가 대단한 사람인 줄 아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게 선동입니다. 선동꾼들이 저런 식으로 일을 해. 무슨 뭐 광고 거부 운동을 해달래. 뭔데? 지가 뭔데? 우습죠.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자기를 추종하는 무리들한테 이렇게 뭐 그러니까 테러를 하기를 바랬을 수도 있어요. 어, 테러. 아니 그러니까 그 막 게시판 같은 게 있잖아. 그러면은 광고 뭐 하지 마세요, 광고 뭐 이럴 수 있잖아. 그래갖고 막 누가 광고를 했어. 그러면 그거를 하나하나 트집을 잡을 수가 있어요. 만약 삼성전자가 핸드폰 광고를 해. 그럼 삼성전자한테 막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거를 뭐 한 만 명이서 만약에 집단으로 가가지고 아니 그 알 에스비에스는 방송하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하면 그게 되게 곤혹스러울 수도 있거든요. 어, 그런 걸 원했을 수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다음 볼게요. 아니 그런데 어떤 분께서 알려주시더라고요. 이번 담당 피디가 처음 맡은 거다.
이건 뭐 중요한 게 아닙니다. 처음 맡을 수도 있죠. 넘어갈게요. 결론을 내려놓고 뻔뻔하게 저를 만나 인터뷰를 한 걸 생각하면 분통이 터진대. 아, 이건 그럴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아니, 그러니까 결론 내려놓고 이제 어떻게 보면 소년이 원하는 결론이 아니, 결과가 아니잖아. 근데 소년한테는 그런 얘기를 안 했으니까 소년은 기분 나쁠 수가 있지. 근데 소년이 모르는 게 있어요. 어, 그 알은 예의를 지켰습니다. 어, 예의를 지켰어요. 사실 이 모든 사건은 소년이 주동자입니다. 소년이 주동자라고 방송을 할 수도 있었어요. 그 알에서는. 근데 그렇게 안 했어. 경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소년을 나쁜 사람으로 몰 수가 있었어요. 근데 그렇게 안 했어. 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년이 나쁜 사람이다라고 할 수 있었어. 입장문에서. 근데 그렇게 안 했다고. 모든 사람들이 소년이 아들이 죽었기 때문에 배려를 해줬습니다. 왜 자기를 배려해준 거는 모르고 있냐고. 그 알도 충분히 소년을 배려해줬습니다. 이 사건은 소년 때문에 생긴 일이지만, 어? 유튜버들이 돈벌이 목적으로 이 사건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방송을 해줬어. 네 잘못이 아니라고 했다고. 그리고 감성팔이 부분도 소년의 입장이 충분히 들어가게 방송을 해줬어요. 소년은 잘못이 없다라고 방송을 한 거야, 어떻게 보면. 근데도 이런 말을 해? 그래서 또 이래. 저를 속이지 말아야 하는 거 아닐까요? 이래. 그러니까 그 알이 소년을 속였다? 고 하는데요. 이거는 틀린 말입니다. 그 알이 미리 얘기를 해줬어야 됐다 이거. 그러니까 미리 얘기를 안 해줬으니까 나를 속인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볼게. 어? 그렇게 따지면은 소년이 대중을 속인 거야. 어, 아니 얘기를 안 해줬잖아. 어. 아니, 거짓말 한 게 아니라 해야 될 말을 숨기고 있었잖아. 똑같네. 그 알이랑 똑같네. 그러면 왜 소년은 대중을 속였어 그러면? 어? 나를 속이지 말아야 하는 거 아니야? 왜 대중을 속였냐고. 방송 말미에 이런 얘기를 했대 그 알이. 그들은 이 사건의 본질이 한낱 흥미거리가 아닌 안타까운 비극이며 한 가족의 삶과 인생이 걸린 문제라는 걸 정말 모르는 걸까요? 이래. 이걸 문제 삼는 거야. 어? 그러니까 장난쳤다 뭐 얘기를 하는데 아니야, 이렇게 안 쓸 수도 있었어요. 어, 그 알이 마음 먹었으면 뭐 아들이 죽었다는 이유로 한 사람을 뭐 살인자 몰이를 하고 있는 소년 정말 문제가 뭔지 모르는 걸까요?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었어. 근데 그렇게 안 했잖아. 그러면 고마운 줄 알아. 어, 은혜를 베풀었으면 고마운 줄 아세요. 그리고 또 그래. 마지막에 하나 더 있대. 어, 정민 씨 죽음에 진실이 명명백백하게 드러날 때까지 우리도 뭐 끝까지 주시하겠습니다라고 그냥 예의상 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알이 어, 투, 어, 소년 투 이렇게 해가지고 소년을 집중해서 이게 소년이 나쁜 사람이다. 나 이렇게 방송을 했으면 좋겠어. 어, 아니 끝까지 주시한다고 했으니까 어, 아, 사실을 얘기해야 되잖아. 소년을 봐줄 필요가 없다고 사실. 봐주지 말고 그냥 했으면 좋겠네요. 아 이러고 사실 뭐 긴 게 끝났는데, 아 이게 이 편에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정민이 어릴 때 사진을 올리는데, 아 이렇게 사진을 올렸어.
아, 이걸 보고 난 이 생각이 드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이 사진은 보면 이빨 있잖아. 아니, 이빨이 애가, 애가 이빨이 왜 저러지 싶은 거야. 그러니까 원래 애들이 다 이빨이 저래요? 그러니까 내가 애가 있는 친구한테 물어봤습니다. 아니, 야, 애 이빨이 왜 이래? 내가 물어봤으니까 이거 심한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아, 심하대 이거. 어, 이거 심하대요. 애 아빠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거 병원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래. 그러니까 병원을 갔나? 어? 아, 이거 방치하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빨 모양도 그래. 이렇게 네모난 게 아니라 이게 둥글둥글 하잖아. 무슨 막 쇠톱 같은 걸 막 간 것 같아. 이렇게 둥글둥글한 게 이상하잖아. 그리고 이빨 사이사이에 틈이 너무 커. 치과를 갔나 싶은 거야. 이거 막 틈 보면은 누가 하나씩 이렇게 뽑은 것 같기도 해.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치과가 있으면 이 번, 육 번, 팔 번 이렇게 뽑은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겠지. 아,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 이빨이 문제가 아니라 이 오른쪽 사진 보면요, 어, 이 뒤에 물이 있잖아. 그리고 이 두 사진의 표정을 봐봐. 어, 정민이 표정이 왼쪽은 찡그리고 있는데 오른쪽은 되게 밝잖아. 그러니까 밝은 게 뒤에 물이 있어서 그래. 그래서 이 생각이 드는 거야. 아니, 아버지는 물을 싫어한다고 했지만 오히려 물을 좋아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뒤에 물이 있으니까 신났잖아. 그리고 또 보면은 왼쪽 사진도 있잖아요. 지금 머리가 젖어 있잖아. 근데 얼굴은 뽀송뽀송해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물 같아, 물. 아니, 그러니까 땀이 아니라 저, 젖은 게 물 같아요. 그러니까 물을 좋아하는 것 같아. 이게 하도 막 사실을 숨기니까 오히려 물을 좋아할 수도 있겠다. 아, 이런 생각까지 드네요. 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